총재께서는 집값 안정이 없이 가계부채 안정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아마 주택 가격 안정이 가계부채 억제하는데 상당히 아주 주된 역할을 할 걸로 봅니다.
그럼 그런 차원에서 다시 여쭤볼게요.
예.
정부의 이 부동산 정책, 특히 그 말씀드렸던 조세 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시그널로 받아들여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정부도 각종 부동산 관련 조세 정책을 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주택 가격 안정을 좀 목표로 해서 아마 여러 가지 정책을 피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총재께서는 지금 이렇게 재산세를 완화해주고 보유세를 완화해주는 것이 주택가격 안정에 기여하는 정책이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주택 가격만을 보고 하는 건 아니죠. 물론 정부에서 그 할 때는 예,
제가 질문 드린 것에 정확하게 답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지금의 정부의 조세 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시그널로 받아들여질 거냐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봤습니다.
예. 글쎄 조세 정책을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조세 정책이 있을 텐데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를
네, 정부에서 보유세 낮추는 재산세 인하, 보유세 인하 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시그널로 받아들여질 거냐고 여쭤봤습니다.
음,
말씀하시기 곤란하신 것 같으니까 부총리님께 여쭤볼게요.
이제 네.